터무니없는 말을 만들어내는 것을 주작부언이라고 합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있지도 않은 말을 사실처럼 말하며 상대방을 곤경에 처하게 하는 것이죠. 주작부언하는 사람들입니다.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제삼백구십팔 강입니다. 한자의 역사를 제대로 알고 싶다면 갑골문부터 시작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한자의 현재를 알고 싶다면 지금 그대로의 모습을 이해하는 게 맞겠지요. 한자는 굳이 과거로 가지 않아도 충분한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경험과 지혜로 한자를 이해하는 세트한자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만들다라는 의미를 가진 한자들을 모아 세트한자로 해석해보려 합니다. 먼저 볼 글자는 지을 작자입니다. 지을 작자는 짓다라는 의미가 있고 만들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지을 작자는 사람인변과 잠깐 사자로 구성되었죠. 이 중에 사람인변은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잠깐 사자는 잠깐의 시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을 작자는 사람이 잠깐이면 만든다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도구나 문제를 잠깐이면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학교에 갔다 온 아이가 배고프다고 하면 엄마는 뚝딱 하는 사이에 맛있는 간식을 만들어줍니다. 아주 잠깐 사이에 맛있는 음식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어떤 문제를 만드는 것도 잠깐인 것이고 어떤 작품을 만드는 것도 잠깐이면 됩니다. 지을 작자는 시간상으로 아주 짧은 시간에 어떤 것을 만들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만드는 데 걸리는 그 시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작부언이라는 말이 있죠. 터무니없는 말을 만들어내는 것을 주작부언이라 합니다. 또 시작이라는 말도 있고 제작이라는 말도 있는데 이때도 지을 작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을 조자를 보겠습니다. 지을 조자는 짓다라는 의미가 있고 만들다라는 의미도 있죠. 지을 조자는 갈착자와 알릴 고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갈착자는 천천히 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진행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알릴 고자는 알리다라는 의미가 있고 신께 기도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신께 알리는 것이죠. 그래서 지을 조자는 신께 알려서 진행하여 만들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의 필요를 신께 알리면 소원을 이룰 수 있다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신앙심이 깊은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신께 기도하는 일입니다. 나의 문제, 나의 사정을 신께 구하면서 신께 기도하면서 이 문제를 풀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가 바로 지을 조자가 의미하고 있는 만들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인명재천이라는 말이 있죠. 사람의 운명은 하늘에 달렸다라는 그런 뜻이죠. 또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노력은 사람이 하지만 그 결과는 신께서 결정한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이런 말에서도 지을 조자의 의미를 얼마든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체유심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일체유심조는 모든 것은 오로지 마음이 지어낸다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마음먹기에 따라 모든 것이 달라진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또한 창조라는 말에서도 제조라는 말에서도 지을 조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만들제자를 보겠습니다. 만들제자는 만들다라는 의미가 있고 마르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제자를 마를제자라고도 하는 것이죠. 이 마르다라는 것은 치수에 맞게 자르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만들제자는 비롯될 제자와 옷 의자로 구성되었습니다. 비롯될 제자는 비롯되다는 것으로서 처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 옷 의자는 옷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 제자는 옷의 처음은 마르는 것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옷을 만들 때 처음 할 일은 옷감을 치수에 맞게 자르는 일이다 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옷을 만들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커다란 옷감을 체형에 맞게 자르는 일이죠. 옷감을 체형에 맞게 자른 다음에 그것을 바느질하고 또 다림질하면 옷이 완성됩니다. 옷을 만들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옷감을 치수에 맞게 자르는 일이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만들 제자는 옷을 만들 때 처음 할 일은 옷감을 치수에 맞게 자르는 일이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이 만들 제자는 비롯될 제자에서 입구자가 빠지고 여기에 옷 의자가 들어간 그런 모양입니다. 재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재봉은 옷감을 마르고 꿰매고 하여 옷을 만드는 일이죠. 또 결제라는 말에서 재판이라는 말에서 만들 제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을 제자를 보겠습니다. 지을 제자는 짓다라는 의미가 있고 만들다라는 의미도 있죠. 지을 제자는 절제할 제자와 옷 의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절제할 제자는 절제하다는 것으로 알맞게 조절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옷 의자는 옷을 말하고 옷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을 제자는 옷감을 절제하여 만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옷감을 알맞게 잘라서 옷을 만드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림처럼 옷감을 치수에 맞게 여러 조각으로 알맞게 잘라서 옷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옷 만드는 과정인 것이죠. 지을 제자는 옷감을 알맞게 잘라서 옷을 만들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알맞게 자르는 것을 절제한다고 하는 것이죠. 처음으로 만드는 것을 창제라고 합니다. 또 약을 만드는 것을 제약이라고 하지요. 종이를 만드는 것을 제지라고 합니다. 이럴 때 지을 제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엮을 편자를 보겠습니다. 엮을 편자는 엮다라는 의미가 있고 짓다라는 의미도 있고 만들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엮을 편자는 가는 실 멱자와 납작할 편자로 구성되었죠. 이 중에 가는 실 멱자는 가는 실을 의미합니다. 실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 납작할 편자는 납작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작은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엮을 편자는 실로 납작한 것을 엮는다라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다시 말해서 납작한 죽간을 실로 엮어서 책을 만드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초기 사회의 책의 모습입니다. 초기 사회에서는 대나무를 납작하게 만들어서 거기에 글을 쓰고 이후에 실로 묶어서 한 권의 책이 됐습니다. 납작한 죽간을 실로 엮어서 책을 만드는 것을 엮을 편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위편삼절이라는 말이 있죠. 위편삼절은 책을 엮어 놓은 끈이 세 번이나 끊어졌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한 권의 책을 몇십 번이나 뒤풀이해서 읽다 보니 그 줄이 끊어진 것이죠. 책을 엮어놨던 그 끈이 끊어져서 다시 엮고 다시 엮고 하는 것을 위편삼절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편집이라는 말도 있고 편성이라는 말도 있는데 이럴 때 엮을 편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만들다라는 것은 노력이나 기술로 목적한 사물을 이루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만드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다섯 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처음 본 글자는 지을 작자였습니다. 지을 작자는 어떤 도구나 문제를 잠깐이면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만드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잠깐이면 어떤 도구나 어떤 문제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지을 조자가 있었습니다. 지을 조자는 사람의 필요를 신께 알리면 소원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떤 것을 만드는 주체가 누구인가? 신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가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풀어주고 내 문제를 만들어주기를 원하기 때문인 것이죠. 또 실제로 그분이 그럴 것이다 믿기 때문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만들 제자는 옷감을 바르면서 옷 만들기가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만들기의 시작입니다. 또한 지을 제자도 있습니다. 지을 제자는 옷감을 알맞게 잘라서 옷을 만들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만드는 과정인 것이죠. 또 엮을 편자가 있습니다. 엮을 편자도 만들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인데 납작한 죽간을 실로 엮어서 책을 만들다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만들기의 최종 과정입니다. 오늘은 만들다라는 의미를 가진 다섯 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요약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소원했던 어떤 것이 이루어지고 만들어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